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키채와 공을 사용해서 퍼팅 표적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스틱으로 공을 쳐서 골인 시키면 됩니다. 공을 치고 골인. 거리를 더 늘려서 해볼까요? 공을 쳐서 골인. 참 쉽죠? 연습을 할 때는 고깔콘을 세워서 맞히기로 해도 됩니다. 공이 꼬깔콘에 맞으면 점점 거리를 늘려가며 도전해 봅시다. 항상 같은 자세로 공을 똑바로 굴려줘야 해요. 아쉽게 빗나갈 경우 방향을 살짝 틀어서 다시 도전해 봅니다. 아까 왼쪽으로 갔으니까 살짝 오른쪽으로 성공. 집에는 하키채가 없으니 우산을 활용해 볼까요? 우산을 거꾸로 잡으면 하키채와 모습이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우산으로 퍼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을 쳐서 똑바로 굴리기. 힘이 조금 부족했네요. 다시 한번 강하게 도전. 공을 끝까지 보고 힘을 줘서 목표 지점에 툭! 골인. 집에 있는 작은 공 아무거나 사용해도 좋습니다. 저글링 공을 사용하면 되겠죠? 작은 공을 똑바로 굴리는 연습을 해주세요. 똑바로 떼굴떼굴 골인. 콘이 없다면 사이즈가 맞는 플라스틱 컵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바닥에 컵을 내려놓고 컵에 공을 집어넣거나 맞히기 연습을 해봅시다. 가까운 거리부터 시작해주세요. 골인. 집에 작은 공이 없다면 만들면 됩니다. A4 용지 2장과 쿠킹 호일을 준비하세요. 종이 2장을 구겨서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꾹꾹 눌러서 최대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쿠킹 호일도 A4 사이즈로 잘라서 감싸줄 거예요. 쿠킹 호일을 사용할 땐 날카로운 부분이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주먹밥을 만들듯이 호일로 종이공을 감싸주세요. 최대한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만들기 쉽죠?
종이공 완성. 이 공으로 물병 맞히기 연습을 해봅시다. 호일공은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서 똑바로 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맞히도록 연습은 하지만 자세를 일정하게 하기 위한 연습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공을 끝까지 보고 적당한 힘으로 툭. 자세 연습이 되었으면 이제 우산 한 개 길이만큼에서 맞히기를 해봅시다. 툭. 호일공은 똑바로 굴리기가 역시 쉽지 않네요. 그래도 자세를 일정하게, 그리고 공이 조금 삐뚤어진 부분이 있으면 눌러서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자, 반복해서 자세 연습. 자, 공을 끝까지 보고 맞지 않더라도 자세를 항상 똑바로 보내주세요. 공이 동그랗게 되어 있지 않으니 잘 맞추기가 어렵죠. 자, 이렇게 자세 연습을 일정하게 해주면 원하는 곳으로 동그란 공을 굴리기는 아주 쉽습니다. 쉽죠? 항상 똑같은 자세로 공을 쳐서 공이 똑바로 굴러갈 수 있게 자세 연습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거리를 한번 늘려서 해볼까요? 우산공과 공을 활용해서 똑바로 굴러갈 수 있게 떼굴떼굴 툭 성공. 목표 지점에 공을 굴려서 맞히는 표적 활동은 운이 아니라 항상 일정한 자세로 쳐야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집에서 연습 후 학교에서 적용해 봅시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